제가 너무 이상한 꿈들만 보여준 것 같아서 갑자기 심리 분석 들어가지 마세요. 어릴 때 왜 그런 꿈을 꿨을까? 너무 내 꿈을 너무 많이 알려줬어. <laughs> 오늘은 여러분이 준비하신 Q&A를 할 건데요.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모르겠네. 시험 보는 느낌은 아닌데 뭔가 네, <laughs> 최대한 솔직하게 재밌게 있는 그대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고고싱! Favorite alcoholic drink. 지금은 내추럴 와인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오렌지 내추럴 와인 좀 굉장히 좋아하고, 얼마 전에 누가 저한테 이거 물어봤거든요. 평생 딱 한 주류만 마실 수 있다면 뭐 고를 거냐? 그래서 제가 내추럴 와인이라고 했어요. Which hairstyle did you like the most during the Kara period? <laughs> 딱 두 개가 생각났는데요. 첫 콘서트 때 금발. 그 금발이어야 돼요. 다른 금발 아니에요. 그 금발이어야 돼요. 금발도 몇 번 탈색하는지 그 빛깔이 다 틀리거든요. 근데 그 첫 콘서트 때 그 금발이어야만 해요. どんな手作り作りましたか?手作り인가? 手作り? 어제 제가 차돌박이 유부 우동을 <laughs> 만들었어요. 유부를 얼려놓고 그리고 이제 다시 팩 같은 걸로 이제 다시를 내고 거기다 이제 다시마이지? 네, 다시마 파우더 좀 넣고 그리고 이제 양파, 뭐 버섯, 파, 이제 뭐 간장, 마늘들을 다 핵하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차돌박이를 한 7조각을 굽고 거기 위에 쓱 올렸어요. 제가 요즘 우동 달인 되고 있어요. 되게 국물이 아주 좋고 어제 제 자신도 먹으면서 끝내준다 생각했어요. <laughs> Favorite movies so far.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일단 하나는 Love Rosie. 제가 Love Rosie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특히 로맨스 영화를 보면 뭔가 타이밍이 어긋나는 영화 좀 그런 막 이렇게 뭔가 짠하고 막 그런 애절미가 있으면 더 이제 감동이 오고, 저 영화는 특별히 더 마음에 들었던 게 좀 어릴 적 때부터 계속 그 인연을 이제 이어갔다는 점에서 좀 되게 좋았어요. 저는. 멜리의 특이하고 귀여운 행동들 있나요? 멜리가 요즘 좀 나이 먹어갖고 자기의 주장이 되게 강해졌어요. 이제 항상 집 나가기 전에 제가 간식 주고 나가는데 얼마 전부터 제가 주기도 전에 제 손에서 그냥 뺏어 먹어요. 그래서 좀 되게 허무한 감정이 느껴지는 게 엄마 없을 때 뭐 이거 좀 먹고 막 이렇게 다 되게 신경이 쓰이는데 얘는 그냥 빨리 주고 가라. 좀 <laughs> 이런 느낌이니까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빨리 주고 가라. 이런 뉘앙스를 풍기니까 좀 그것도 서운하고, 요즘 되게 행복한지 엄청나게 코를 골아요. 장난 아니에요. 그냥 어제도 이제 작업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그렇게 코를 골아갖고 행복한가 봐요. 꿈꾸실 때 3개 국어를 꾸신다고 들었는데 기억이 있는지 혹시 유난히 기억나시는 꿈 있나요? 없으시면 최근에 꾸시고. 3개 국어를 꾸는 건 맞아요. 되게 되게 가끔씩 그냥 막 일본어도 나오고 영어로 나오고 이제 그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서도 있어요. 막 어떤 사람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최근에 제가 그린필드라는 영화 봤어요. 그 있잖아요. 그 우주에서 이렇게 막 떨어지는 거 하면 이제 지구에 빵 하고 가면 쉬 하고 이제 뭐 또 이제 무슨 설국열차처럼 이렇게 난리 나는 거예요. 여기저기 다 떨어지면서 이제 막 도시들이 막 사라지고 막 이런 영화였는데
If you are hearing this broadcast,
꿈속에서 제가 날아다니고 있고 부분 기억나는 거는 제 안무팀 동생 한 명과 제 다른 동생 한 명과 집에서 엄청 열심히 살아남으려고 창문에 막 테이프 붙이고 다 잠기고 <laughs> 근데 왜 그 두 명이 나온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어나서 아, 꿈에서 재난 영화가 나왔는데 너와 함께 되게 열심히 어떻게든 살아나려고 노력했어. <laughs> 이렇게 카톡을 보냈는데 좀 그런 꿈을 꿨어요. 뭐 뜬금포? 어릴 때 제 기억나는 꿈은 되게 큰 해바라기 있는데 할머니가 중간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메뚜기가 이만한 메뚜기가 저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무서워서 막 해바라기 막 이렇게 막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 돌면서 계속 도망가고 있는데 막 너무 무서워서 근데 할머니가 도와주지도 않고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고 <laughs> 난 너무 작아서 해바라기 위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꿈들이 좀 이상하네. <laughs> 하는 게임이 있나요? 저 루미큐브 되게 좋아해요. 심심하고 만약에 10분인가 15분 정도 시간 때우기가 있으면 루미큐브 해요. 되게 좀 두뇌 게임 같은 걸 좋아해서 뭔가 생각을 빨리 하게 하고 좀 계산하게 하니까 루미큐브 되게 좋아해요. 10대, 20대 가장 힘들었던 일과 요즘 가장 힘든 일은 어떻게 다른가요? 이게 말이 되나? 10대, 20대는 그 힘들었던 일들은 그것밖에 없는 것 같다? 그냥 너무 힘들어 힘들어 얘 때문에 너무 힘들어 뭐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30대 때는 힘든 걸 아는데 뭐 어떻게? 뭐 어떻게든 헤쳐나가야지. 어릴 때는 그 감정에게 휩쓸릴 수 있는데 근데 이제 30대는 힘들 때는 근데 어떻게 해결해야지, 어떻게든 버텨내야지, 좀 이제 거기까지가 다 이제 책임져야 하는 책임감이 생겼다고 할까? 어릴 때는 그냥 아, 나 몰라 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지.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이 뭔가요? 멜리예요. <laughs> 멜리가 어제 혀 내밀고 자고 있는 <laughs> 이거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 보여드리겠다. 멜리가 어제 너무 코 골고 혀를 내밀고 있으니까 제가 그걸 계속 찍었거든요. 근데 찍다가 착각 소리 때문에 눈도 떵 뜬 거예요. <laughs> 애가 그냥 <laughs> 10년 뒤에 니콜은 어떤 사람일지. 10년 뒤에 40! 지금 앞에 3이 최근에 바뀐 것도 충격적인데 되게 멋있는 여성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40도 뭐, 네, 멋있는 여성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Do you ever visit California and the LA area? What places or restaurants are your favorite? 작년 초에 갔어요. I went last year in January. 마누엘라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이제 셰프란 영화에서 이제 아들과 함께 이제 푸드트럭 하는 영화인데요. 되게 단순한 빵이에요. 그냥 이렇게 설탕, 이렇게 powder sugar 이렇게 올려서 먹는 빵이었는데 다른 음식도 물론 맛있었지만 여기서 처음 그 맛을 봐갖고 되게 기억이 나요. 제가 항상 museum도 가요. 바블 여기를 이제 할머니와 함께 이제 저녁 식사를 했었는데 그게 너무 좋았고 제가 되게 브런치 카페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LA에서 항상 너무 좋은 게 해외 가면 새로운 칵테일 마시는 <laughs> 재미가 있어갖고 미국이 또 좀 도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 평생 좋아하는 음식은 제가 외식할 땐 대체적으로 이제 Italian 음식 아니면 일식을 먹는데 제가 굉장히 Italian 좋아하는 것 같아요. Italian과 일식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가장 좋아하는 휴가 여행지. 런던 갔을 때 제가 너무 좋았던 게 이제 어릴 때 책을 되게 많이 읽었고 역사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 제가 책에서만 읽었던 것들 아니면 이제 사진으로 봤던 것들을 이제 다 실제로 보고 그리고 공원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제 공원들이 너무 깔끔하고 뭔가 그냥 강아지도 이렇게 풀 수 있고 이렇게 막대기 아니지, 나무 이렇게 던지는데 <laughs> 뭔가 되게 로망이 있고 스페인은 너무 좋았던 거는 이제 음식도 너무 좋고 햇빛도 너무 좋고 그리고 그 문화도 너무 좋고 이제 가고 싶은 곳 스웨덴 가고 싶고요. 아이슬란드 가고 싶고요. 모로코도 가고 싶고 네, 스웨덴은 이렇게 일단 북유럽 중 하나 가고 싶고 가면 모로코는 되게 그 뭐 사막이 이쁘고 막 별들이 엄청 잘 보인대요. 아이슬란드는 아이슬란드 오로라 보고 싶고 근데 아이슬란드 되게 가기 엄청 어렵대요. 왜냐? 여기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laughs> 아이슬란드, 스웨덴, 모로코 가고 싶어요. 아, 하바나도 가보고 싶어요. 가보고 싶은 곳이 너무 많네. <laughs> How often do you 근데 제가 지금 사실 원래 비해 더 많이 운동하긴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PT, 필라테스 2번, flying 요가 한 두세 번 해요. Flying 요가는 이제 친구가 등록하는 김에 작년에 다시 등록했는데 제가 flying 요가는 한 2012년부터 그때쯤 처음 하고 이제 on and off로 계속 했어요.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빈야사 할 때도 있고 필라테스는 10년 했고요. 그리고 PT는 이제 어릴 때 10대 후반에 잠깐 하고 그리고 재작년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왜냐면요, hip up이든지 뒤태 이미지 같은 거는 진짜 PT가 짱이더라고요. 20대 그때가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긴장해야 돼. 정니콜 긴장해야 돼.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요. 운동하실 때 언제 가장 보람찬지 궁금해요. 못했던 거를 하게 될 때?
지금 최근에 그 허벅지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 hip up이거든요. 너무 놀랬던 게 이제 우리 PT쌤이 52인자 50 그걸 한 거예요. 근데 제 몸무게 이상을 이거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어떻게든 했는데 그 하루 이후로 다시 그걸 못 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다시 50 몇 하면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그럴 때 되게 희열이 넘치고. 카라 노래 중 최애곡이 뭐예요? 저는 굉장히 두근두근 막 설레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My Darling이란 노래가 있고요. 데이트란 노래가 있는데 그냥 여자의 설레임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곡이라고 생각하는데 데이트가 특히 언제나 들어도 기분이 막 확 좋아져요. 인터넷에서 니콜 본인을 검색해서 자주 봤나요? 최근엔 제가 사실 그렇게까지 관심 <laughs> 그렇게 자주 검색하는 편 아닌 것 같아요. What are your future plans in terms of life, music, YouTube, anything? 성격은 좀 성급한데 또 어떤 면에서 성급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되게 차근차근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는데 단지 때가 아니니까 여러분에게 못 보여드리는 것도 있고 다들 가장 그걸 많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제가 뭐 당장 뭐 말씀드리지 못하는 거 되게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때가 아닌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laughs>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질문들 많이 보내주셔서. 근데 뭔가 좀 기분이 좋은 거는 멜리에 대한 <laughs> 궁금함이 좀 있네요. <laughs> 이게 그 엄마로서 주인으로서의 뿌듯함 같은데 저희 멜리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좀 되게 뿌듯하다. 이걸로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이 조금 해소됐다면 너무 좋겠고요. 앞으로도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